안녕하세요. 안녕, 안도사입니다. 핵육젓 판매하고 있습니다. 일 킬로그램씩 담겨져 있고요. 그 다음에 신안산 추젓이고요. 어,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신안산 추젓하고 북새우젓 삼 킬로그램씩 담가져 있고요. 북새우젓은 갈아서 넣으면 김치가 굉장히 시원합니다. 간고등어입니다. 간고등어 대사이즈고요. 간이 너무 잘 돼 있어서 너무 맛이 좋고요. 그러면 러시아산 코다리 판매합니다. 가공은 국내산 있고 내장이 제거됐고 반건조된 반건조 코다리입니다. 정말 깨끗합니다. 그 다음에 저희 집은 전복집이다 보니까 전복을 사이즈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정말 전복 사이즈별로 판매하고 있고 지금 아직까지는 낙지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낙지 원하신 분들은 꼭꼭 연락 주시길 바라겠고요. 할안꽃게도 지금 경매 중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바라조기잖아요. 바라조기 절대 크지 않습니다. 십육 센티미터 전후고요. 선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맛이 이런, 이 맛 때문에 바라조기를 드시는 이유가 정말 고소하고 맛있거든요. 오늘 병어 가격도 굉장히 좋습니다. 병어가요, 어, 열 마리에 오만 팔천 원밖에 하지 않습니다. 가격이 너무나 좋고요. 오늘 횟감 구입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